부룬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인 이곳에서 한 한국 여성이 고립된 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여성의 이름은 정혜진 씨였습니다. 63세의 나이에 부룬디로 봉사활동을 떠난 그녀는 그곳에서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정혜진 씨는 한국에서 교사로 일하던 평범한 여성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해외 봉사에 대한 꿈을 가지고 NGO 단체를 통해 부룬디로 떠났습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아이들에게 교육을 주고 주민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했죠. 하지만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현실은 상상도 못한 가혹함이었습니다. 부룬디는 그 어떤 것도 풍족하지 않았습니다. 물도 부족했고 의료시설도 열악했습니다. 주민들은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고 있었고 정혜진 씨는 처음엔 그저 도와야겠다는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지만 현실은 너무도 달랐습니다. 그녀는 하루하루 살아가기 위해 몸부림쳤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녀를 도와주던 NGO 단체가 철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날 정혜진 씨는 마지막 비행기를 타지 못했고 연락할 곳도 도움을 요청할 곳도 없는 상태로 완전히 고립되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녀는 부룬디에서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언어 장벽은 그녀에게 또 다른 큰 장애물이었습니다. 부룬디의 공식 언어인 키룬디어를 전혀 알지 못했던 정혜진 씨는 마을 사람들과의 소통이 어렵고 일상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에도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자 그녀는 점점 외로움에 갇혀들었고 그 가운데서도 살아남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러던 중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혜진 씨는 계속되는 피로와 어지럼증을 호소하며 병원을 방문했고 그곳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축하합니다. 임신하셨습니다. 63세의 나이에 임신이라니 그 소식은 그녀에게 믿기 어려운 현실이었습니다. 그녀는 충격을 받아 몇 날 며칠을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그 아이는 누구의 아이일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며 그녀의 배는 점점 불러오고 아이의 심장 소리는 분명하게 들렸습니다. 그녀는 그 아이를 받아들여야 할지 아니면 되돌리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수많은 고민 끝에 그녀는 결국 한국으로 돌아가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하지만 부룬디에서의 삶은 쉽게 떠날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언어와 문화, 그리고 행정적인 문제들로 인해 그녀는 끊임없이 돌아가려 했지만 번번이 좌절을 겪었습니다. 그 와중에 정혜진 씨는 지속적인 폭행과 위협을 당하기도 했고 결국 탈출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부룬디에 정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작은 오두막에서 홀로 생활하며 그녀는 어느 순간부터 이곳이 자신이 살아갈 곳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였고 아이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혜진 씨는 희미한 불빛 아래에서 속삭였습니다.
함께 살아가자. 그녀는 부룬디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며 삶의 의미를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그곳에서 고립된 삶 속에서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인생은 때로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하며 우리를 어렵게 만든 환경 속에서도 여전히 희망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교훈은 때때로 우리가 처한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힘을 찾는다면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얻는 것들은 예상치 못한 큰 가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